저는 신랑의 16년지기 고등학교 친구 장인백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성스러운 예식을 위하여 양가 어머님들께서는 신랑 신부의 영원한 행복을 염원하는 화촉 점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들께서 입장하실 때 따뜻한 눈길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해 주십시오. 한복 차려입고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따뜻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서로의 마음을 다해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양가어머님 맞짱. 이제 먼 길을 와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양가어머님 인사. 자, 어머님들께서는 후석으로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세상에서 가장 든든하고 멋진 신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랑 입장! 잠시만 음악 좀 꺼주세요. 여러분들 지금 신랑 입장 마음에 드시나요? 네, 신랑 원위치 할게요. 네, 신랑 거기서부터 좀 더 신나고 즐겁게 다시 한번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네, 지금까지 다음으로 아름다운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부님 등장해 주세요.
How gentle is the rain that falls softly on the meadow. Birds fly upon the trees, serenade the clouds with their melody. Oh, how gentle is the rain that falls softly
오늘의 주인공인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신부 이미정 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소중한 발걸음이 단단히 닫아줄 때까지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Birds fly upon the trees, serenade the clouds with a melody. Oh, see and beyond the gates, the bright colors of the rainbow send magic from above.
신부 입장.
It is decorated
신부는 아버님과 함께 입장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me in your arms and say that you love me. And if your love is true, everything will be just as wonderful.
평소 인사를 많이 나눴겠으나 오늘은 일가 친척과 내빈 여러분들을 모신 가운데 정식으로 예를 갖춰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따뜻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혼인 서약서.
청명한 겨울날 더없이 소중한 사람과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10년 전 당신을 처음 만났을 때의 설렘을 기억합니다.
10년이 지난 지금도 당신을 보면 나는 설레입니다.
즐겁고 기쁜 순간들을 함께할 수 있어서 더 많이 행복했습니다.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도 늘 든든한 위로로 곁을 지켜준 당신에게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지금껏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이야기하는 순간이 가득한 삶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며 서로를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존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함께하는 미래를 생각하면 따뜻하고 행복한 날들이 먼저 떠오르지만 항상 좋은 일만 있지는 않을 것이라는 생각도 합니다.
때때로 어려운 순간도 찾아오겠지만 지금까지 보내온 시간처럼 손을 꼭 잡고 서로 아끼며 살아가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오래도록 사랑할 것을,
서로에게 인생에 더없이 좋은 친구로 살아갈 것을 함께해 주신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2019년 12월 22일 신랑 유두연,
신부 이미정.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물을 잘 전달해 줄 수 있기를 바라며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종현이, 동석이 입장! 네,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에게 예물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아주 늠름하고 용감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예물이 잘 전달되었습니다. 고생해준 우리 네, 먼저 신랑이 신부에게 반지를 끼워주겠습니다.
갖고 계세요, 신랑이.
네, 따뜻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신부가 신랑에게 반지를 껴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신랑 신부가 예물 교환을 마쳤습니다. 자, 그럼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는 차원에서 키스 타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신랑 신부 키스. 그리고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성혼선언문. 먼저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바쁜 시간을 내어 우리 아이들을 축복해 주려고 오신 많은 내빈 여러분과 가족 친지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신랑 유두영군은 신부 든든한 남편으로서 어떠한 역경과 어려움에도 함께 이겨나갈 수 있는 든든한 가정의 기둥이 되어주길 바랍니다. 신부 이미정 양은 이 결혼을 통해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한 아내로서의 행복, 어머니로서의 행복을 알아가고 즐거워하길 바랍니다. 신랑 유주영 군과 신부 이미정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된 남편과 아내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신부는 안 해도 되고.
네.
이제 신랑 유주영 군과 신부 이미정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보락을 함께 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혼인이 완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선언합니다. 2019년 12월 22일 신부 아버지 이규성.
네, 여러분 성혼이 성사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완전한 하나됨을 큰 박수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올해도 다 가는 12월입니다. 이 두 사람의 결혼을 위해서 찾아주신 온 여러분들께 양가를 대신해서 진심으로 고맙다는 인사를 전합니다. 저는 신랑 유두현군의 장인 되는 이금성입니다. 신부는 제 여식입니다. 결혼식의 풍습도 좀 많이 변하는 것 같습니다. 저 또한 덕담이라는 부탁을 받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결혼하는 이 두 사람을 보면서 아버지로서 딸에게 먼저 말을 합니다. 32년을 같이 산 우리 딸, 오늘 이제 결혼을 하는구나. 좋은 짝을 찾아서 연을 맺었으니 엄마 아버지는 참 잘했다고 생각한다. 어른이 되었으니 앞으로는 더 책임 있고 성숙한 삶을 살도록 해라. 그리고 시어른을 공경하고 부모님께도 효도해서 착하고 이쁜 며느리로 살기 바란다. 남편 내조도 잘해서 좋은 남편의 좋은 아내 잘 살아라. 딸 아버지 말 알겠어? 잘. 신랑에게도 말합니다. 먼저 우리 가족이 되어서 굉장히 기쁩니다. 그리고 잘 키운 아들을 우리 집안에 보내주신 사돈댁에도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딸은 많이 부족합니다. 신랑에게 짧게 물어보겠습니다. 오늘 이 두 사람의 결혼을 위해서 일가 친지를 비롯해서 좀 많으신 분들이 오셨습니다. 그 많으신 사람들 앞에서 신랑은 잘 살겠습니다라는 대답을 자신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잘 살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사람 다 잘 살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기 오신 하객 여러분께 신랑과 신부 제가 같이 인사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전면으로 한번 돌아봐 주시죠. 이 말씀과 함께 저희들도 더불어 잘 살겠습니다 라는 절을 한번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절 감사합니다.
네, 큰 절을 올려주시죠.
이상으로 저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아버님의 좋은 말씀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 신랑 신부는
너를 만나고
세상이 모두 변했어. 의미 없던 하루가 소중해졌으니 그냥 길을 걷다가도 괜히 웃음이 나와. 나의 하루는 선물 같아. 서투른 고백일지라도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내 곁을 지켜준 사람이 곁에서 세상 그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 되고 싶어. 나의 계절은 항상 따뜻해서 더는 무엇도 바라지 않아. 지금처럼만 우리 곁에 있으면 난 충분해. 내게 다가왔던 그 순간부터 작은 기적을 안겨준 너에게 말할게. 조금 서투른 고백일지라도 모든 순간을 꿈꾸게 하니까 언제나 너의 곁에서 세상 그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 되고 싶어. 이토록 눈부시게 아름다운 날 약속할게. 영원토록 너의 두 손 놓지 않을게. 우리가 걷는 이 길이 때론 힘이 들어도 몰라 말하고 싶어. 이 길의 끝에 서서 너라서 정말 고마웠다고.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고마워.
축하해.
네, 결혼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시작.
이미정 선생님 결혼 너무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사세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준비 시작.
미정아, 결혼 축하해. 근데 우리는
<laughs> 잠깐만.
이미정 결혼 축하해. 진짜 행복하게 잘 살아.
안녕.
축하해.
유두봉 결혼 축하해.
천아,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 자주 놀러 오고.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아가씨
도현아!
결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미정아 결혼 축하해. 한 번씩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한 번씩. 미정아 결혼 정말로 축하해. 잘 살아.
야, 꺼봐. 축하하노라. 왜 일어나? 영상 찍어야 돼. 축하 영상 찍어야 돼. 아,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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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한다. 준아, 미정아 결혼 축하한다. 아이고, 축하한다. 행복하게 잘 살아.
시작.
나 결혼 축하한다.
끝이야?
음.
자, 시작.
미정아, 가서 잘 살아라. <laughs> 사랑하는 딸 시집가서 잘 살고 행복하게 잘 살고 아들 딸 잘 낳고
잘 살아라.
잘 살아. <laughs> 아, 그렇게 그럼 어떻게?
미정아, 우리 집에 우리 식구 대줘서 너무 고맙다. 지금까지 니네들 이쁘게 지내온 것처럼 <laughs> 엄마 못 웃어. <laughs> 지내온 것처럼 앞으로도 쭉 살면서 그렇게 이쁘게 살아라. 고맙고 축하한다.
우리 엄마 팩해서 못 웃어요.
팩해갖고 못 웃어. 표정 이상해도.
안녕 이미정. 드디어 우리가 결혼을 하게 됐구나. 22살에 처음 만났는데 32살에 결혼을 하게 됐네. 우리 함께한 지가 3700일 하고도 이틀째 되는 날인데 정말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나랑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또 앞으로 지금까지보다 더 긴 시간을 함께 하게 해줘서 더 고맙고, 우리가 연애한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같이 살아도 크게 문제는 없을 거라고 보는데, 그래도 혹시라도 다투게 된다면 늘 그래왔듯이 내가 잘 풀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나중에 언젠가 태어날 우리 아기랑 같이 여기저기 여행도 많이 다니고 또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사진도 많이 찍고 그렇게 예쁜 추억 만들면서 함께 오붓하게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10년 동안 내 입으로 한 번도 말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말해볼게. 이미정, 사랑한다! 자, 다음 순서는 제가 잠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를 도와주실 분들은 이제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되고요. 나름대로 준비를 좀 해봤는데 많이 부족하겠지만 여러분들의 많은 박수와 큰 박수와 호응 부탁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음악 주세요!
여러분, 저희 신랑이 힘내라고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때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움직일 수가 없었지. Yeah. 그때 그 아름다운 모습 난 넋을 잃고야 말았지. 그때의 아름다운 그 미소가 날 사로잡았지. Yeah. 여긴 왜 자기 왜 하나면 내게 오직 우리 여기에서 틀림없이 밤을 기대하지. 어머니 꼭대기 어쩜 아름답기도 하지. 내게 오직 나를 믿지. 절대 후회할 일 없지. Now everybody party.
나의 그대가 원한다면 어디든 무대야. 유머러스한 남자가 요즘의 추세야. 남자다운 남자는 남자를 기쁘게 할 줄 알아야 해. 같이 놀고 가지고 놀고 잘 놀 줄 알아야 해. 오늘부로 너의 연예인이 되기 위해 데뷔 무대 코믹 멜로 액션 에로 맘에 드는 걸 찍으시죠. 지금부터 슛 들어갑니다. 영화 한 편 찍으시죠. 애인이 있으십니다. 참고하시죠.
네, 여러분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머니, 아버님 감사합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부모님께 인사로 따뜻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머니 아버님은 신랑 신부 한 번씩 안아주세요. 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머님께서도 두 사람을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랑 신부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 네, 네, 신랑 신부 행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